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중고차 일을 하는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오늘 10월 3일 개천절인데요. 저는 오늘도 나와서 차량을 계약하고 또 일을 했습니다. 제가 뭐 워커홀릭은 아니고요. 오늘 약속이 있는 날이고 특히 휴일에는 자동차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시간이 좀 되시기 때문에 휴일에 또 약속을 잡아야 되는 경우들이 본의 아니게 있습니다. 지금 뭐 가족들끼리 어디 갈 수 있는 형편은 아니어서 지금은 일에 열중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와서 오늘 산타페 9년식을 계약을 했고요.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 전에 그 통화했던 그 손님분의 의뢰를 받고 여러 가지 고심 끝에 지금 하나의 차종을 정해서 이 차를 유튜브에 올려봅니다. 이 차는 기아자동차 카렌스2 LX 모델입니다. ABS와 TCS가 들어있는 차종이죠. 이 차량 2004년식이고요. 현재 16년 된 차량인데, 만 15년 된 차량인데 14만 킬로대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차량은 진주색 아이보리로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인 외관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뭐 사진에 과장을 넣거나 뭐 그러지 않았고요. 지금 현재 외관은 깨끗하고요. 여기 제 손이 가리키는 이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이 있고요. 그 다음 전체적으로 외관 다 깨끗하죠. 네, LX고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에 특별히 흠잡을 곳이 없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휀다, 앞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 교환으로 휀다만 두 개 교환이 있고요. 뭐 본네트나 뭐 문짝, 트렁크, 네, 차량의 주요 골격은 건드린 곳이 없습니다. 2004년식이기 때문에 뭐 실린더 헤드 가스켓에서 미세 누유가 있다고 표기되어 있고요. 오토미션에서도 미세 누유가 있다고 표기되어 있긴 하지만 그런 정도를 가지고 점검을 요하거나 그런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성능 점검상으로는 미세 누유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2004년식 카렌스 2인데 제가 왜 이 차를 영상을 찍고 있을까요? 2004년식 만약 카니발이었다면 아마 폐차를 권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차는 아시는 것처럼 LPG를 연료로 하고 있고 당시부터 기아 자동차를 여전히 버티게 해줬던 주요 원동력 중에 하나가 이 기아 7인승 카렌스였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당시에 현대는 산타페 이전 모델인 산타모, 카스타 이런 LPG 차가 있었고요. 대우에서는 레조가 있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카렌스2, 카렌스 모델이 가장 많이 팔린 모델 중에 하나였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4짝 모두 아직까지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고요. 또 실제로 운행을 해보니까 차는 아주 정숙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이 차가 LPG이기도 하지만 이 차량을 초이스한 이유는요, 부식이 전혀 없습니다. 부식을 따로 작업하지 않았고요. 이렇게 하체를 보시면요, 이 하체 스텝이라고 하죠. 이쪽이 보통 일반적으로 다 터져서 여기는 약간 지금 빨간기가 올라오지만 전혀 터진 것이 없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요 바닥들이 부식이 돼가지고 빵빵 터지거나 그랬어야 맞는데, 이 차는 양 옆에 모두 네, 요렇게 뭐 살짝 빨간 기는 있지만 스테프도 터진 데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닥도 부식 없습니다. 네, 뒤에 소음기 머플러랑은 네, 새로 교환되어 있고요. 네, 차량 14만 킬로 탔는데 엔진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이따가 주행하는 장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실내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죠. 1열, 2열, 그리고 이렇게 제끼면 네, 3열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3열이 필요 없으시면 3열을 이렇게 접으면 짐 실으실 수 있도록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데요. 차량을 많이 이용하지 않으시고 또 구체적으로 매일같이 메인으로 쓰시는 차 아니시면 굳이 금액대가 센 차량을 구입해서 세워두기보다는 이런 차량을 이용해서 필요한 때 짐도 싣고 네, 그렇게 이동하는 수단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가 주행거리가 많지도 않고요. 솔직히 카렌스2 이제 이 시점에서 보면요, 막 버글버글한 차들 대부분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차는 반듯합니다. 예, 반듯하고요. 짐 실으셔야 될 용도가 있으시면 이렇게 의자 제껴서 밀면 네, 짐도 예, 뒤에는 이런 방식으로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짐 실는데도 카렌스2가 상당히 용이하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괜찮고요. 엔진은 기화기 방식이라서 뭐 시동성이나 이런 거는 LPI보단 떨어집니다만 지금도 여전히 큰 문제 없이 시동도 잘 걸리고 있고요. 엔진도 조용합니다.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ABS와 함께 TCS라고 하는 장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주행거리는 14만 2,994km 운행을 했습니다. 지금 에어컨도요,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오디오도 잘 작동합니다. 네. 특이하게 지금 국내에 있는 차들 중에는 트라제 XG라고 하는 차하고 이 카렌스 모델만 이 기어봉이 이렇게 마치 와이퍼 레버 달린 자리에 이렇게 달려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변속을 하게 됩니다. 드라이브에 놓고 올라오는 진동, N에다 놓고 올라오는 진동 비교해 보면 이 차량의 엔진 미미도 좋은 것 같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는 이렇게 사제로 달아놔서요. 네, 잘 작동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적 감지 센서 들어가 있어서 레인 센서이기 때문에 레인 센서에는 오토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양좌석 모두 열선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에 뭐 ABS, TCS 들어가 있으니까 안전장치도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려서 시동 소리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지금 시동이 현재 걸려 있는 상태고요. 에어컨 컴프레셔를 돌리고 있기 때문에 에어컨 앞에 에어컨 콘덴서가 돌아가는 소리는 들립니다. 그런데 그 경유차와 달리 LPG차는 상당히 조용하죠. 네, 시끄럽지 않고요. 아무리 오래돼도 매연 발생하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네, 차량 상태 이 정도면 몇 년간 충분히 잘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차를 유튜브에 올려봅니다. 외관, 실내, 뭐 엔진 미션, 타이어 상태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 다 고려했을 때 이 차량 상태는 네, 아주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동을 껐었는데요. 자, 시동 한번 켜보죠. 네. 자, idling 상태에서 네, 에어컨을 가동했기 때문에 처음에 RPM 좀 높지만 바로 RPM 안정화되고요. 자, 안전벨트 빼고 자, 가보겠습니다. 차량은 네, 운전석 쪽으로 네, 아주 하체 뭐 등속 조인트나 뭐 이런 거 조인트의 이상 전혀 없고요. 회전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차량 운행을 해보도록 하는데요. 아이고, 2004년식이면 이거 버글버글한 거 아니야? 그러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뭐 이 차 타고 솔직히 서울 가시라고 해도 가실 수 있을 만큼 차량 상태는 양호한 편이고요. 사실 주행거리로 따지자면 무리한 차도 아닙니다. 예, 자, 14만 2,994km 운행했고요. 지금 뭐 무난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80km 주행하고 있고요. 예, 핸들 지금 아주 안정적으로 그렇게 핸들 떨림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100km 달리는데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네, 전혀 불안하지도 않고요. 네, 브레이크 잡아보면 핸들 떨림 현상이나 이런 거 없이 로터나 패드도 아주 잘 마모된 듯 합니다. 핸들링이 특별히 흔들리거나 떨림도 없고요. 예, 쏠림도 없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사실 이게 제가 촉이 다 맞지는 않는데요. 감이라고 하는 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을 해보면 아, 이 차 정도면 아, 훌륭하다, 이런 내용을 파악할 수는 있는데요. 레조는 이제 아무리 연식이 좋은 차, 2008년도까지도 레조가 나왔지만 저는 2008년식도 레조 같으면 안 삽니다. 폐차해야죠. 네, 그런데 카렌스는요, 카렌스는 써보신 분들은 다 아십니다. 예, 이 차 나름대로 이 기어이 방식 믹서 방식이어서 그것이 주는 cranking이 좀 오래 걸리고 뭐 이런 거 아니고는 사실은 카렌스2 엔진, 이 베타 엔진 괜찮습니다. 요게 지금 그 2.0 베타 엔진인데요. 요 엔진 큰 결함 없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말고 카렌스도 1.8 엔진하고 2.0 엔진하고 두 종류거든요. 예전에는 1.8 엔진이 대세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뒤에 2.0 엔진으로 나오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저 노면이 안 좋은 길 지나갈 때 올라온 하체도 단단합니다. 예, 기어 변속 뭐 늘어지거나 기어 변속 충격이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아주 경쾌하게 그렇게 달려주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오래된 차는 일단 제동을 해보면 차량이 어느 정도 상태인지 짐작할 수 있는데요. 예, 제동해 봤을 때 전혀 차체의 떨림이나 페달의 흔들림 또는 뭐 핸들링에 이상이 있는 부분 전혀 없이 아주 정숙하게 제동이 됩니다. 네, kickdown 해가지고 악셀링 밟고 나갈 때도 네, LPG차 특히 믹서 방식이기 때문에 LPI처럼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하진 않지만 네, 상당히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예, 이렇게 짐 싣기에도 사람 타기에도 용이한데 금액대는 상당히 저렴하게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이 차량 충분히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또 망설이면 좋은 차는 주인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네, 구루마의 추천을 네, 믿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주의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